자, 역시 걸어온 제가 제일 빨리 왔습니다.
You believe in me, I'm gone in a minute. It's all about to happen soon. What do you say? Have you already seen it? Something that I have to do. I'm longing for you.
민규 원장님은 여전히 카메라로 열심히 앵글을.
저기 편집자 말고 촬영자도 한 명 뽑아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니까. 근데 은근히 손이 많이 가네요, 손정 원장님 카메라 앵글.
날씨가 좋아서 그냥 걸어가려고요. 이 언덕이 좀 심해서 힘들긴 한데, 제가 프로필을 되게 찍는 거를 즐기거나 자주 찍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기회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찍어 놓으면 되게 쓸 데가 많더라고요. 자, 오늘 프로필 촬영은 이 청담 동네 미용실 그 컨텐츠 프로필 촬영인데요. 새로운 촬영팀이 합류하게 됐습니다. 저희 제가 하는 이 컨텐츠 말고 이 청담 동네 미용실이라고 따로 하는 컨텐츠 있거든요. 이제 그 컨텐츠를 도와주실 새로운 촬영팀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찍어주는 분들이 있으니까 완전 편해. 완전 편해.
어,
장비 너무 많은데요?
장비 많습니다.
야, 이거 이 정도면 이거 영화도 찍어요, 영화.
네, 제가 민규 쌤이랑 영화도 찍고 싶어요.
너무 고마워요. 뭐야? <laughs> 또 갑자기 언제 왔어요?
아, 뭐 옷을
어?
아니,
옷까지 이렇게 싸왔어요.
오늘 이렇게 필수 아니야, 필수?
옷을 갖고 와야지.
민규쌤 안 들고 왔죠?
나는 그냥 이거 입던데 그냥 입고 찍을 건데.
우리도 그럴 것 같았어. 오늘 신발까지 다 들고 왔어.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어.
내가 민규쌤 오타쿠 그거 얘기했잖아. 또 한 가지 별명을 생각했다?
뭐?
요새 신조어 알아요? 2020년?
많지.
불소.
봤어. 불소.
불소 뭔지 알아? 불타는 <laughs> 불타는 소통.
불타는 불타는 소통. 맞지 않을까?
아, 무슨 옷까지 갈아입어.
그러면 우리 중요하지.
아니, 이게 사진이 중요해.
기왕이면 콘텐츠인데 자기 메이크업하고 와놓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제가 첫 바따로 일단은 해보고 <laughs> 그다음에 이분들이 하시는, 저는 뭐 항상 희생양이에요. 네, 1번으로.
그러면
Meet me where the meadows grow by the water hole.
자요.
Lucid dreams of you and me.
너무 광나는 거 아니야?
Sky high, busy life, I wanna leave.
어딜 가나 저렇게 셀카를 한 50장씩 찍습니다.
Oh, muscle tight,
어딜.
근데 뒤에서 갑자기 앞으로 가는 거야.
early light, cleanse down jaw.
제가 너무 막고 있어가지고.
Say my name.
이 PD님하고 감독님들 고생하시잖아요. 진짜 잘해야 돼, 우리. 진짜 잘해야 돼. 봐봐.
알았다고요.
<laughs> 이거 진짜 우리 셋이 할 때처럼 그렇게, 어?
<laughs>
이거 봐봐, 장비를 보라고. 이게 돈이 얼만가.
아, 이렇게 돈돈 좀 하지 마세요.
The wicked drowning water, let go, wicked water. Wicked drowning water.
다들 풀 메이크업을.
이런 날 많이 담겨야지.
자신 있어. <laughs> 덤벼.
더 앞으로 들어와도 돼. <laughs> 이 자신.
<laughs> 저희가 이제 하고 있던 그 청담 동네 미용실 그 이 유튜브 컨텐츠를 이제 우리끼리 소화를 하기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우리가 아주 정말 이 멋진 촬영팀과 함께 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어벤져스.
어벤져스.
그래서 이제 좀 더 아무래도 좀 정제되고 좀 깔끔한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제 머리만 열심히 쓰면 된다.
그게 제일 어렵나요?
그게 제일 어렵죠.
제일 어렵죠.
우리는 사실 몸을 쓰는 사람들이잖아.
손을 쓰는 사람들, 손, 몸.
손.
맞아.
아, 제대로 잘 써야 될 텐데.
근데 이제 저희 우리 촬영팀 분들하고 이제 같이 열심히 해보기로 해서
왜 그래도 43회 45초 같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regret. Now it's all the same. Call me out from my shadow self.
진짜 우리 빡세다.
It's time I can tell.
진짜 빡세다.
I don't wanna be less than I can be. Waterfalls wash me.
맛있어.